네, 오늘은 뭐 베테랑 파이터죠. 컵 스완슨에 대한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하는데, 그러니까 이 선수의 뭐 파이팅 스타일 뭐 이런 게 아니라 저는 개인적으로 UFC에서 가장 멋있는 선수를 꼽을 때, 제가 이제 20대 때는 간지란 말을 많이 썼었는데, 이런 간지에 있어서 최강의 선수 딱 한 명만, 그러니까 제가 생각하는 좀 멋있는 선수 한 명만 꼽으라고 하면은 저는 꼭 항상 이제 컵 스완슨을 꼽거든요. 실제로 제 아내도 컵 스완슨을 굉장히 좋아해서 예전에 이제 태블릿 배경화면을 컵 스완슨으로 해놓기도 했었고요. 그것 때문에 제가 한 번씩 볼멘 소리도 내게 했었는데, <laughs> 어쨌든 간에 이 컵 스완슨 같은 경우에는 비단 저만 좋아하는 게 아니라 국내 팬들, 격투기 팬들이면 다들 좋아하는 파이터입니다. 일단 파이팅 스타일 자체도 좋고, 또 국내 팬들에게는 채도 선수와의 경기로 잘 알려져 있고, 그 경기가 2022년도에 UFC 명예의 전당에 헌액이 되면서 많은 팬들에게 각인이 된 선수죠. 그래서 오늘은 컵 스완슨이 왜 제가 생각하는 멋이 있는 선수인지, 또 많은 팬들이 왜 좋아하는지 이에 대한 내용을 준비했습니다. 일단은 뭐 좋은 파이터, 또 이런 멋있는 파이터를 알아보기에 또 좋은 또 지표 중 하나가 기록이죠. 이 컵 스완슨은 오랜 기간 동안 프로 생활을 한 만큼 많은 기록을 가지고 있습니다. 스완슨은 일단 2004년도에 프로에 데뷔를 했고요. 그리고 2007년도에 메이저 단체에는 2007년도 WEC를 통해서 처음으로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2011년도에 이제 WEC와 UFC가 통폐합되면서 UFC에 입성을 하게 됐죠. 그런 만큼 오랜 기간 메이저 단체에서 활동한 만큼 UFC 내에서, 메이저 단체 내에서 엄청난 기록들을 보유하고 있는데, 일단 보너스 수상 기록, 얼마나 재밌게 경기를 하는 선수인지를 잘 알 수 있는 지표가 바로 이 보너스죠. 보너스 수상 같은 경우에는 9번의 보너스 수상으로 페더급 역사상 2위에 해당하는 기록을 가지고 있고요. KO승도 많습니다. 6번의 KO 승리로 이 기록 역시 페더급 역사상 두 번째로 가장 많은 KO 기록을 가지고 있고요. 그 중요 타격수가 무려 1400개가 됩니다. 1400개가 넘는 중요 타격수로 이 기록 역시 굉장히 높은 순위에 랭크가 되어 있습니다. 컵 스완슨 같은 경우에는 진짜 철강왕입니다. 올해로 이제 40인데도 얼마 전에 또 경기를 뛰기도 했었고요. 지금 UFC에서만 22번의 경기를 뛰었고요. 그리고 WEC까지 포함하면 30번의 경기, 이렇게 또 철강왕의 면모를 또 자랑하고 있는 게 컵 스완슨이죠. 일단 또 컵 스완슨 같은 경우에는 이게 재밌게 싸우더라도 그냥 뭐 싸움꾼 스타일이냐, 뭐 아니면은 좀 약간 기술적인 이런 경기 운영에 강점이 있는 선수냐, 뭐 이런 식으로 좀 나뉘게 되는데, 일단 스완슨의 스타일 자체는 뭐 화끈한 것도 화끈한 건데 굉장히 좀 스타일리시합니다. 그러니까 컵 스완슨이 이런 거에 대해서 뭐 인터뷰에서도 살짝 드러낸 바가 있어요. 본인은 창의적인 경기력을 추구한다, 이런 얘기를 자주 하는데, 이런 얘기를 하는 선수답게 스타일 자체가 굉장히 독특하죠. 일단 스탠스 자체가 거의 no guard에 가깝고요. 그리고 좌우 스탠스를 넘나들면서 타격의 강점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걸 다 타격 중에 연계를 하는 거예요. 뭐 타격을 하다가 스탠스를 바꾸고 또 타격 전중으로 사각도 먹고 빠졌다가 들어갔다가 이런 식으로 현란한 타격을 선보입니다. 물론 뭐 이런 타격 능력을 보이는 선수들이 근래엔 좀 많아졌죠. 근데 이게 중요한 게 뭐냐면 스완슨의 이 데뷔 연도를 한번 짚어봐야 됩니다. 2004년도에 프로 데뷔해서 2007년도에 메이저 무대에 들어간 선수예요. 이 시기를 생각했을 때 이런 식으로 화려하게 싸우는 사람은 진짜 스완슨이 거의 유일무이했다고 봐도 무방하죠. 이런 선수는 아직까지도 희귀합니다. 예, 그만큼 이제 스완슨의 이 파이팅 스타일은 굉장히 스타일리시하고 좀 독보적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그리고 결국에 이 사람 자체의 멋을 얘기할 때 뭐 비주얼적인 것도 비주얼적인 거지만은 성격을 안 얘기할 수가 없죠. 이 성격이라는 한 단어에 개인의 가치관은 물론이고 뭐 파이터로서의 뭐 철학, 가치관 뭐 이런 것까지 다 들어가 있는 거니까요. 일단 이런 걸 다 고려한 성격을 얘기했을 때 스완슨은 굉장히 성격이 좋은 파이터죠. 이런 면모는 스완슨이 UFC 코리아와 인터뷰를 한 게 있는데 거기서 좀 잘 드러납니다. 그러니까 본인은 나중에 팬들한테 단순히 잘했던 선수가 아니라 MMA의 지평을 좀 넓힌 선수로 기억이 되고 싶다 얘기를 하거든요. 스완슨이 최근에는 뭐 좋은 활약을 못 보여주다 보니까 최근에 UFC에 입문한, 격투에 입문한 팬들은 그냥 뭐 노장 파이터, 베테랑 파이터 아니냐 생각하실 수 있는데 예전에 진짜 잘 싸웠던 선수입니다. 그러니까 top contender 5위 안에 들어갔던 선수예요. 2013년 여름부터 2018년 여름까지 5년 동안 5위 아래로 떨어져 본 적이 없는 선수예요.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챔피언에 대한 그 아쉬움이 있을 수도 있잖아요. 하다못해 챔피언전도 못 해본 선수거든요. 그러니까 미련이 있을 법도 한데, 아, 나 이런 거에 대해서 미련이 전혀 없다. 뭐 UFC 역사를 봐라. 챔피언에 한 번 올라갔다 내려갔다 이런 선수까지 다 합치면은 수십 명이다. 그런 선수 팬들이 다 기억 못한다. 그런데 명예의 전당에 들어간 선수는 소수다. 그런 만큼 본인에게는 챔피언 타이틀을 한번 획득한 거 그리고 챔피언전을 해본 것보다 이 명예전당에 입성을 한 것 자체가 본인에겐 큰 의미가 있다고 얘기를 합니다. 스완슨이 이 명예전당에 헌액된 이 파이팅윙 부분, 명경기를 펼친 선수들만 수상한 이 파이팅윙 부분은 UFC 30년 역사상 8경기밖에 되진 않습니다. 이 8경기 중 한 경기가 스완슨 경기인 거죠. 스완슨이 5년 동안 top contender 5위 안에 계속 진입을 했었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5위권이 아니더라도 한 15위에 들어간 랭커들, 또 15위 안에 들어간 랭커들이 아니더라도 이제 랭킹 진입을 목전에 앞둔 선수들은 이때부터 대진을 극도로 가려서 봤습니다. 본인보다 좀 랭킹이 아래거나 아니면 랭킹이 아니더라도 본인보다 급이 좀 떨어진다고 하면은 경기 안 해요. 그리고 스완슨처럼 이 5위 안에 있는 선수들은 타이틀전에 직행할 수도 있는 위치이기 때문에 본인 구매에 맞는 경기가 아니다 싶으면 그냥 배째라식으로 들어 눕습니다. 대표적으로 야이르 로드리게스랑 배째라식으로 누웠다가 랭킹 삭제되는 수모를 겪었던 리온 에드워즈가 이 대표적인 예겠죠. 그런데 스완슨 같은 경우에는 본인이 top ranker일 때도 대진을 가려서 받진 않았어요. 그러니까 채드호 선수랑 경기를 할 때 당시에도 컵 스완슨이 5위, 채드호 선수가 11위였습니다. 채드호 선수가 엄청난 이 퍼포먼스를 선보이면서 11위에 등극하긴 했지만은 스완슨과의 경기가 채드호 선수는 랭커와의 첫 경기였어요. 그런데 컵 스완슨은 쿨하게 받아들인 거죠. 그리고 이 경기를 이겼음에도 불구하고 다음 경기에는 랭킹에 들어와 있지도 않았던 아르템 로보프와 경기를 수락하기도 했고요. 이런 식으로 본인의 뭐 파이터로서의 가치관, 또 그냥 뭐 오는 대로 싸운다, 이런 화끈함까지 이 성격에 있어서는 정말 결점이 없는 선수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결국에 이 컵 스완슨이 항상 그 본인의 선수의 목표를 얘기하는 것, 나는 다른 것보다 내가 은퇴했을 때 이 선수는 정말 창의적인 경기력을 선보인 선수고 나중에 MMA 지평을 넓힌 선수로 인정을 받고 싶다, 이런 얘기를 했는데 이미 그 정도 레벨에는 충분히 도달한 선수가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일단 지금 자체도 경기 스타일도 독특하기도 하고 일단 그 명예 전당에 이 명경기를 펼쳐서 들어간 것만으로도 이 스완슨이 말한 그 목표에 도달한 선수가 아닐까 저는 생각을 합니다. 참 괜찮은 선수, 또 참 멋있는 선수 컵 스완슨에 대한 얘기를 해봤고요. 다음 시간에도 유익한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Let's dance!